찬양의 고백대로 또 믿음의 열매가 풍성히 맺어지는 우리 동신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마가복음 3장에서요, 앞쪽에 보시면 이제 13절부터 19절 말씀에 이런 말씀의 기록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12명의 제자를 세우시는 장면이 마가복음 3장 13절부터 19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의 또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 함께 일을 할 제자들을 먼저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다양한 성향을 가진 그 제자들과 함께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나라 복음 전파자로 제자들과 함께 사역을 하고 계셨습니다. 그렇게 예수님 주변에는 그 사역이 시작되자마자 끊임없이 몰려 들어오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많은 사람들을 한 사람 한 사람 만나 주셨고 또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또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때로는 식사하실 틈도 없이 복음을 위해서 일하셨습니다. 그러한 예수님을 두고요, 이상한 소문과 또 이상한 오해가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마가복음 3장 20절에 보니까요, 예수님이 미쳤다라는 아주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 소문을 들은 예수님의 가족들은 그 예수님을 잡으러 찾아 나섰다라고 기록되기도 하였습니다. 예수님이 스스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셨고요. 예수님은 스스로 죄를 용서하는 권세를 가진 자라고 말씀하셨고요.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왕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모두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두고 사람들은 또 예수님의 가족들은 예수님을 향해 선을 넘은 광신자다라고 이렇게 판단해 버린 것입니다. 예수님의 가족이기에 오히려 예수님의 증인이 되기가 참 어려웠던 것인가 봅니다. 더 나아가요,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종교 지도자들은요, 뭐라고 말했냐 했더니 아주 터무니없는 말까지 합니다. 예수님이 귀신 들렸다, 이런 말까지 합니다. 예수님이 귀신의 왕을 힘입어서 귀신들을 쫓아냈다는 아주 터무니없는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요, 정신이 온전하지 못하신 것도 아니고요, 우리 예수님은 귀신 들리신 적도 없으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은 죄를 용서하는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왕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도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지도자들은 귀신을 내쫓으신 예수님의 그 권위에 문제가 있다라고 비난했습니다. 예수님이 귀신 들렸다는 아주 험한 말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비난했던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셨다는 그 소문을 익히 듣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신 사역, 축귀 사역 하셨습니다. 그 사역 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누구에게 보여주려고 하신 것이겠습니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은요, 이 땅에 구원자로 오셨고요, 예수님은 이 땅에 메시아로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사탄의 머리를 밟으시고 그 아래 종노릇하는 자들을 건져내시고 우리에게 참 구원을 주시려고 이 땅에 내려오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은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 갇힌 자들을 자유롭게 하여 주시는 놀라운 능력이 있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들은 이 밤에 다시 한번 고백하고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음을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살아 역사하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살아계심을 믿노라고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온전한 믿음으로 우리의 일상의 매일매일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내일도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만을 붙잡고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예수님을 통하여 자기 백성을, 자기 사랑하는 백성을 구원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이유는 거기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십니다. 마가복음 1장 10절 말씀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예수께서 물속에서 막 올라오시는데 하늘이 갈라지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는 것을 보셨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성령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신적인 권위를 가지고 사역하신 것이지 다른 권위를 가지고 사역하신 적 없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중풍병자를 고치시면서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용서하는 권세를 가지고 있음을 너희에게 알려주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중풍병 환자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안식일에도 주인이다라고 선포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의 거룩한 아들이십니다. 그런데 종교 지도자들 정말 함부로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아들이신데 귀신 들렸다라고 말했고 사탄과 동등하다고 여겼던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오늘 말씀에도 나와 있듯이 하나님의 성령을 모독하는 것과 같은 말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3장 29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성령을 모독하는 사람은 용서를 받지 못하고 영원한 죄에 매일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영원한 죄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일부러 거부하는 것입니다. 죄 용서의 유일한 근원이 되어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신데 그 예수님을 거부하는 것은 스스로를 죄 용서의 유일한 근원자이신 예수님으로부터 끊어내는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예수님이 나오셨다는 것은 명백한 사건이고 사실입니다. 그러한 분을 사탄과 동일시하고 예수님이 귀신 들렸다라고 말하는 것은 예수님을 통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의 영을, 성령을 인정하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그것은 성령을 모독하는 일이고 성령을 모독하는 죄는 하나님의 능력을 무시하는 죄이며 하나님의 능력을 거부하는 죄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존재 자체를 무시하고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를 무능한 십자가로 만드는 죄이기 때문에 우리 주님께서 중대한 경고를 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거절하는 죄인, 성령에 대한 모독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그것은 영원한 죄다라고 말씀하셨고 용서하지 않으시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나와 있는 우리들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진심으로 또한 전심으로 믿는 자들입니다. 죄와 사망의 권세를 쥐고 있었던 사탄으로부터 완전히 벗어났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기억하고 있습니다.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는 것입니다. 확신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려주신 보혈을 의지함으로 오늘도 간절히 주님 앞에 기도할 때 우리 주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하여 주실 것입니다. 마가복음 3장 23절에서 27절 말씀을 보니까요, 예수님께서 자신을 가리켜 귀신 들렸다라고 말하는 그 종교 지도자들을 불러다가 비유를 들어 말씀하시는데요, 사탄이 어떻게 사탄을 쫓아낼 수 있겠느냐라고 말씀하셨고, 한 나라가 서로 싸워 갈라지면 망하는 것이고 또한 한 집안도 집안끼리 싸우면 갈라지고 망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 사탄의 나라도 서로 싸우고 갈라지면 오래가지 못하고 망할 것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먼저는 강한 자를 결박해야지 그 강한 사람의 집에 들어간 물건도 강탈할 수 있는 것이다라고 설명하시면서 우리 예수님께서 강한 자라고 표현하신 그 사탄을 결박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사탄의 손과 발을 묶어 놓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탄의 나라에 억눌리고 세상에 사로잡힌 자들을 자유롭게 하여 주셨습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주관하여 주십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 예수님은 능력이 있으십니다. 우리 예수님은 능력이 아주 많으십니다. 사탄을 다스릴 수 있는 권능이 있으시고 그 예수의 이름은 귀신을 쫓아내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귀신을 쫓아내는 것은 사탄의 나라가, 어둠의 나라가 무너져야 함을 보여주시기 위함입니다. 사탄의 나라가 무너져야, 어둠의 나라가 무너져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께서는 주님의 이름으로 사탄을 물리치신 것입니다. 사탄에게 억압했던 자들을, 억압당했던 자들을 자유케 하시려고 그렇게 하셨던 것입니다. 히브리서 2장 14절 15절 말씀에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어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권능으로 사탄에게 사로잡힌 우리들을 구원하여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으심과 우리 예수님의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사탄이 쥐고 있었던 그 사망의 권세를 멸하셨습니다. 갇혀있던 우리를 우리 예수님께서 자유케 하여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우리는 사탄의 권세 아래 있지 않습니다. 오직 우리는 주님의 보혈 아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이렇게 선포하십니다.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다라고 말씀하시고 선포하여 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아래 있습니다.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신 주님의 보혈 아래 있습니다. 오늘 여기에 모인 우리들은 이 땅의 것을 바라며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위의 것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오늘도 간절히 주님 앞에 기도하실 때 이 땅의 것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이 기도의 시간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는 기도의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오늘도 우리를 온전케 하여 주시고 우리를 자유케 하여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의지함으로 간절히 기도하는 믿음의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